안녕하세요. 당비스 TOYSXW입니다. 간만에 이거나 올리겠네요. 뭐 이거 모르시는 분들은 심슨 안 보신 겁니다. 이건 알다시피 나무블럭이고요. 그리고 뒤에 있는 거는 천둥신. 망치 어디 갔어? 망치 어디 갔어? 아, 망치가 사라졌네요. 그럼 얘는 냈다 내팽개치고. 아니 이쪽 부분에, 부러졌어! 아, 이런 망신. 어떻게 이럴 수가. 이런 망신. 어떻게 이런 불행한 일이 찾아올 수가 있는 거지. 물이 하나 없어. 망했어. QR코드가 있습니다. V표도 이제 계산이 완료됐다는 거예요. 이 센스 없이 여기는 V표를 안 해주셨네. 아무튼 나무블럭을, 자, 지금부터 토르 얼굴떼기, 이렇게 지금부터 토르 얼굴떼기 쇼를 빡! 보여드렸습니다. 자, 얼굴떼기 쇼에서 한 결과입니다. 그럼 오늘도 나온 이런 토르 쓰레기처럼 부러지지 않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